주인님 진짜로 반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차장님 약간 저 차장님 요리하는 모습 보고 좀 섹시하다고 느꼈어요. 막 이럴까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조금 달라 보이죠? 저희 세모밀이 많이 발전을 해서 우리 공유 주방을 사용을 하게 됐습니다. 아셔야 될 거는 오늘은 이제 특별하게 공유 주방에서 하는 만큼 이 저희 밀키트의 공동 창업자시죠. 우리 주임님이 함께 여기서 계십니다. 뭐 여러분들 보실 수는 없겠지만 우리 주임님 목소리 들어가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온더보더에서도 밀키트를 딱 하고 만들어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한번 구매를 해봤다. Classic Mexican Home Fiesta Beef Quesadilla입니다. 자, 일단 가격은 14,900원이었습니다. 2인분이라고 하고 있고요. 546g 냉장 보관을 해서 하루 동안 냉장 보관해서 가지고 왔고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소고기 목심 18.3% 뭐 그렇다네요. 자, 뒤에 내용 한번 잠깐 읽어볼게요. 저 진짜 처음 보기 때문에. 준비 재료 도구는 팬, 도마, 칼이 필요하다는데, 자, 그러면 도마. 아! 일부러 못한 척 하는 거야. 나 진짜 약간 좀 많이 잘하는데 내 주임님한테 일부러 약간 좀 귀여운 컨셉으로 하려고 약간 그런 거죠. 칼은 아무래도 이제 이런 게 필요하겠죠. 아, 장난이에요? 예. 자, 그럼 이 종이는 여기다 놓고.
이따 또 볼 거다.
아니야. 진짜. 아니, 제가 이렇게 컨셉이라는 거 오늘 보여드릴게요. 재료. 피망하고 양파가 들어가 있고요. 상태 fresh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게 써있네요. 온더보더 살사 소스라고 적혀 있습니다. 살사 소스. 그리고 살사, 아, 이게 치즈 소스네요. 요게 버터플, 아, 이거 왜 호텔 같은 데 가면은 이렇게 냅두는 거 있잖아요. 딱 그거네. 이게 소고기인 것 같습니다. 소고기. 이게 치즈입니다. 치즈 믹스죠. 이게 모짜렐라랑 체다 치즈가 섞여 있는 거예요. 이게 이제 시즈닝, 아까 시즈닝이었던 것 같고요. 이게 또띠아 같습니다. 요렇게 구성품이 있고요. 솔직히 너무 쉬운데? 아, 나 좀 미안하다. 여러분, 근데 아셔야 될 게 사실 제가 뭐 장난을 좀 많이 치긴 했지만 요리할 때 절대 장난치시면 안 됩니다. 요리할 때는 항상 안전, 그게 중요해요. 자, 손가락을 이렇게 피고 자르시면 안 돼요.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이렇게 자르면 절대 다치지가 않아요. 이해되셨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아니, 잘하는 척 하려고 당연한 거 얘기해주는
아, 왜 웃어요? 아, <laughs> 말짱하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아, 참고로 저는 아까 손에 씻었으니까 여러분들 오해 없으면 좋겠어요. 아, 잠깐만. 근데 이거 시간 정해야 돼요?
시간 정하고 해야지, 참.
이거 한 20분 잡을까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자, 가겠습니다. 소고기 핏물을 빼줍니다. 이렇게. 아이고 이뻐 소고기. 그리고 뒤로 딱 돌리고, 딱 돌리고, 하나 둘 셋 꾹. 요리할 때는 분위기죠. 지금 오늘 약간 제가 좀 남친 룩으로 입었기 때문에 <laughs> 아니 왜요?
아, 웃겨가지고.
아니 남친 룩이잖아요.
사장님 룩인데 친구.
아니에요. 오늘 머리 약간 남친 룩인데?
그런데 오늘 머리 감았네. 머리 감은 거 한 달 만에 봐요.
아, 그런 거, 지금 이렇게 하면 시간 가잖아요. 자, 1cm로 가야 돼요. 1cm. 자, 1cm로 대충 요 정도. 자, 이게 근데 누구든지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이렇게. 항상 조심히. 칼을 자를 때, 칼로 사용할 때는 항상,
안 웃을게, 안 웃을게. 아, 왜 이렇게 영향을 받아요?
뭐요?
평상시대로 하세요.
원래 평상시대로 하고 있어요. 아니, 진짜라니까요.
잘 쏜다.
그 다음에 얘를 일단 후라이팬에다 볶아줍니다. 예열을 하는데 여기에는 약간 오일을 좀 뿌려줘야 돼요. 오일이 어딨냐? 올리브오일 쓰는 거죠? 이렇게 둘러주고요. 요리 못하는 줄 알았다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일단 도마 여기 끝부분 딱 잡고 이것도 잘라내 줍니다. 야채 미리 준비하고요. 저 약간 좀 동시에 약간 설거지까지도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약간 못하는 척 하는 게 좀 힘들다. 야채 fresh해요. 하나 먹어볼까? 자, 그러면은 고기를 한 덩씩 올려줍니다. 강불에 볶아야 됩니다. 강불에. 자.
연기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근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자, 아무튼 이렇게 볶아줘요. 자, 노릇노릇하게 볶아졌죠? 자, 일단 고기 이렇게 딱 올려두고요. 자, 이 상태에서 기름이 이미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뭘 할 필요가 없어요. 뒤집개로 막 섞어줍니다. 제가 불맛을 입혀드리고 싶은데 불맛을 입힐 수가 없어요. 오늘 저는 약간 우리 주임님한테 맛있게 음식을 대접해드린다. 근데 이러다가 저한테 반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주임님 남자친구 있는데 괜히 미안하네요.
무슨 망언인지 모르겠다.
뭐?
우리 팔이 바빠.
자, 시즈닝을 넣어줘요. 바로 투하.
어우, 저기 같이 먹을 건데 그렇게 하지 마시죠.
아니요. 지금 일부러 약간 연기한 거예요. 연기가 나기 때문에 연기를 했다. 저는 라임의 마술사. 자, 그런 다음에 바로 다음 거를 한 게 뭐더라? 자, 이렇게 두 개를 준비해 줍니다. 여기에다가 이걸 덜어주는 거예요. 근데 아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치즈를 먼저 뿌리랬어요.
사장님?
네?
또띠아를 안 구워요?
아니에요. 나 알아요. 나 아까 봤어. 기억나. 나 사실 좀 잘해요. 먹고 나서 맛있다 깜짝 놀라지 마요. 진짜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적당량을 이렇게. 주인님 진짜로 반하지만 않았으면 좋겠다. 주인님 막 차장님 약간 저 차장님 요리하는 모습 보고 좀 섹시하다고 느꼈어요. 막 이럴까 봐.
아, 5분. 아, 저 금방이에요. 진짜 지금 다 했어요. 다 한 거예요. 이 상태에서 다시 치즈를 뿌려주는 거예요. 됐죠? 또띠아 모양이 됐어요. 근데 버터가 왜 있느냐? <laughs> 이렇게, 그렇지. 야, 지금 아직 지금 열이 있잖아요? 이렇게 올려서 버터에다가 살짝 묻히고.
<laughs> 프라이팬 닦는 줄 알았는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자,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되게 간단하죠? 온더보더 홈 피에스타 비프 퀘사디아 세트다.
36살이.
아, 그 얘기하지 마세요. 나도. 근데 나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할 수 있을까?
지겨워. 작년부터 결혼 얘기 계속한다.
자, 이렇게 했죠? 다 뜨거워요. 이렇게 딱 잡고 잠깐 빼요. 잠깐 빼요. <laughs> 자, 이렇게 퀘사디아 완성! <laughs> 아, 됐어요, 진짜. 아, 된 거야. 아, 진짜. 봐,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지금 봐봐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치즈가 싹 다 들어가 있어요.
맛있겠다.
이렇게.
잘했네.
정말 집에서 진짜 훌륭한 한 끼로 이 퀘사디아를 만들 수가 있다. 지금 이게 1인분이고요. 2인분이 아직 그대로 더 있어요. 방금 눈앞에서 만들어 드렸었던 퀘사디아. 일단 살사 한번 먹어볼게요. 우리 주인님이 이거와 어울릴 것 같다고 심술을 준비해줬습니다. 지금 멕시칸을 느끼고 있어요. 이거 이 퀘사디아는 전혀 매장에서 먹는 거랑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습니다. 솔직히 좀 놀랐어요. 가격 구성은 그러니까 일단 지금 제가 이렇게 만든 게 7,500원이에요. 가격 대비 not bad하다. 제가 여태까지 만들었던 밀키트 중에서 약간 상급에 속한다. 아, 오늘 너무 맛있게 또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아시죠? 저희 마무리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걸 직관하다니 너무 좋다. 한번 해봐라.
너무 창피해요. 못할 것 같아요. 오늘의 세모밀 퀘사디아를 만들어 봤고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맛있었던 퀘사디아와 심술 한잔 하겠습니다. 그래, 눈동자에 건배. 아니 뭐 웃지 말라고요.